경기도 청소년들이 만들어갑니다.
하이큐!
순수 청소년들만의 방송 제작 도전기.
하이큐!
기획, 구성, 과정, 원고, 진행 등 그 모든 것을 경기도 청소년들이 스스로 합니다.
하이큐!
하이큐! 시작해볼까요? 자, 슛 들어갑니다. 하이 큐.
하이큐 이 기 제삼십사 회 십육 강 그 세 번째 대결. 청소년 라디오 방송 자체 제작 오디션 프로그램 하이큐! 안녕하세요. 큐미언니 신채입니다. 청소년들이 그들의 생각과 그들이 관심 있어 하는 분야를 말하고 표현하는 그런 방송, 그리고 그 대결을 붙는 방송, 저희 하이큐입니다. 어, 일 라운드 예선전을 통과하면서 지금 팔월 들면서 이 라운드 십육 강에 돌입을 해서 지난주에 이 조의 대결이 있었습니다. 안양예고 에이스팀과 그리고 용인고등학교 볼빨간 용고인의 대결이었는데요. 우리 안양예고는 문예창작학과 학생들이었죠. 프랑스에 입양을 간 한 여성이 자신의 생모를 찾기 위해서 한국에 오면서 겪게 되는 이야기를 라디오 소설로 만들어봤고요. 볼빨간 용고인은 연예가 중계를 패러디해서 여행과 또 그 영화를 소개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봤습니다. 자, 이들의 대결에서 승자가 전문가 점수와 문자 투표에서 나뉘어졌어요. 그리고 격차들도 꽤 있었습니다. 어, 과연 문자 득표를 이긴 팀이냐, 아니면 전문가 점수가 이긴 팀이냐, 어떤 팀이 팔 강에 안착하는 두 번째 팀이 될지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육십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하는 전문가 점수 오십이 대 사십칠 점 육칠 점으로 에이스팀이 앞섰습니다. 사십 점 만점의 문자 득표는 두 팀 간의 문자 득표는 약 백 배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 하이큐 이 기 들어서 역대 두 번째로 문자를 많이 차지한 볼빨간 용고인이 최종 승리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삼 조의 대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십육 강 삼 조는요. 아, 제가 감히 죽음의 조라고 명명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도 그럴 것이 어, 첫 번째 팀은 우리가 일 라운드 때 대결하러 오는 친구들에게 여태까지 들어본 앞선 조들에서 어떤 팀이 가장 기억에 남느냐라고 물었을 때 바로 이 팀을 꼽았었거든요. 평택 이제는 진위 고등학교 학생들이 된 네그루 팀. 잔잔하게 여운을 남기면서 감동을 주는 그런 이야기를 갖고 왔었거든요. 그래서 어, 대본이 아주 탄탄했고요. 여기에 이번에 맞붙을 팀은 일 라운드는 운 좋게 부전승으로 올라왔어요. 상대팀이 기권을 하면서. 근데 운이라고만 할 수 없는 게 연기력에 있어서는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성우 지망생, 배우 지망생, 여기에 대본은 작가 지망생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삼 조의 대결은 전문가 점수는 감히 판단할 수가 없겠고 정말 문자 투표로 판가름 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두 팀의 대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 팀명 네그루, 프로그램명 카페 한 그루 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하이 큐!
안녕하십니까. 당신께 힘이 되어드리고 짧더라도 굵은 시간 선물해드리고자 다시 찾아뵈는 이제는 진위 고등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하나,
둘,
셋, 네그루입니다.
넷,
네그루입니다.
전 뿌리를 담당하고 있는 정혜인,
기둥을 담당하고 있는 하유빈,
가지를 담당하고 있는 김진희,
이파리를 담당하고 있는 박성원입니다.
여러분, 어버이날이 언제인지 알고 계시죠?
당연하죠. 오월 팔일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학생의 날은요?
어... 글쎄요. 아, 오월 오일.
그건 어린이날이죠. 학생의 날은 십일월 삼일입니다. 지금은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로 명칭이 바뀌었지만요.
아, 그렇군요. 아, 혹시 그게...
맞아요. 광주학생 독립운동과 연관이 있죠.
자, 오늘의 카페 한 그루는 타임머신을 타고서 고민을 갖고 있는 천구백이십 년대 청소년을 만나러 갑니다. 모두들
쉿!
본 이야기에 나오는 인물들은 가상의 인물들임을 알려드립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삼십일.
저 자식들이 뭐 하는 거야?
일본인 남학생들이 한국인 여학생의 머리를 잡아당기며 희롱하자 이를 본 광주고보생 박준채가 이들과 다투게 되었고 곧 이는 집단 싸움으로 번졌다.
설아, 다들 싸우고 있어. 어떡하지?
어떡하긴 뭘 어떡해. 가서 싸워야지.
어? 넌 괜찮아?
아, 무슨 소리야, 이리원. 나 먼저 간다.
서, 설아! 김수환, 너가 좀 말려봐. 쟤 저러다 크게 다쳐.
나도 나도 갈 거니까. 저 자식들 미친 게 분명해. 감히 우리 뭘로 보고.
며칠 후.
얘들아, 얘기 들었어. 너네 차장한테 끌려가서 욕 엄청 먹었다며.
아, 생각할수록 화나. 대체 왜 그러는 거야? 동아 오빠, 뭐라도 좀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안 그래도 요즘 말들이 많아.
형, 더 이상 참고만 있을 순 없어요.
맞아. 더 이상 참고 있을 순 없지.
난 어떻게 해야 할까? 어, 여긴 뭐지? 카페 한 그루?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카페 한그루입니다.
여긴 뭐 하는 곳이죠?
이곳은 고민이 있거나 힘든 분들을 위로해주는 공간입니다.
그런 것도 있나요? 그럼 저에게도 힘이 되어주실 건가요?
물론이죠. 무슨 고민이라도 있나요?
어, 화가 나요.
화가 난다고요?
네, 일제의 말도 안 되는 대우도 화나고, 그들의 폭력과 멸시도 화나고, 그리고
그리고
나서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무서워서 선뜻 나서지 못하는 제 자신에게도 화가 나요.
음, 일단 이걸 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너무 화가 나요.
그렇군요. 지금 현재 성진회나 소녀회 등 많은 비밀 결사들이 있죠?
어떻게 알고 있죠? 그건 비밀결사인데 혹시 그쪽도?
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게 아니라 당신과 그들의 마음이에요.
마음이요?
모두가 마음속 한 구석에는 두려움을 갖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모두들 그 두려움을 떨쳐버린 거죠. 두려워하지 마요. 언젠가 반드시 당신이 원하는 그날이 올 테니까. 용기를 가져요. 방금 당신이 드신 건 용기를 주는 차예요. 행운을 빌어요.
천구백이십구 년 십일월 삼일. 모두들 주목해줘. 여기에 모인 사람들은 전부 일본의 부당한 대우에 대항하기 위해서 모인 걸 거야. 우리 모두 자유를 위해 하나의 물방울이 되어 독립의 파동을 일으키자.
정오 무렵 강당에 모여 사후대책을 논의한 끝에 만장일치로 시위를 결정했다. 오후 두 시경 학생들은 세 시간 동안 광주 시내를 일주하며 시위 행진을 하였다. 오후 다섯 시경 해산 후 각 방면별로 집단을 이루어 귀가했다. 그리고 오후 일곱 시 주동자 검거가 시작되었다. 그렇게 그 일이 발생한 지 며칠 후.
동아 오빠, 그거 들었어? 잡혀간 애들 말이야. 노란 메주덩이와 소금 뭇국을 먹는데 콩밥을 떼어 입에 넣으면 모래알 같고 그걸 억지로 삼키려고 국을 마시려 하면 비린내와 누린내, 생선 썩은 냄새가 코를 찌른대.
들었어. 그 아이들 콩밥알을 말려두었다가 윷을 만들어 간수의 눈을 피해가면서 어린애들처럼 윷놀이를 하며 우울한 심정을 달랜다더라. 학교에는 휴교령도 내렸더라. 게다가 많은 애들이 퇴학당하고 있어.
형, 그 아이들, 그리고 려원이의 희생이 헛되지 않게 해야 해요.
우리 여원이 살아있겠지?
살아있을 거다. 분명 살아있을 거야. 그러니 우리 모두 힘을 내자. 그 시각 려원은
언니, 너무 무서워요. 모두가 우릴 버리면 어떡하죠?
두려워하지 마. 용기를 가져. 분명 좋은 날이 올 거야. 조국은 우리를 버리지 않아. 아무도 우릴 잊지 않을 거야.
려원은 속으로 되뇌었다.
좋은 날이 올 거야. 모두 행복해지는 날이.
며칠 후 천구백이십구 년 꽃다운 나이의 한 소녀가 죽음을 맞이했다.
뭐? 려원이가, 려원이가 죽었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박설. 제대로 말해.
려원이가 죽었대.
에이, 아니잖아. 아니잖아.
그녀의 죽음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죽음이었다.
광주학생 독립운동은 작게는 광주 전남 지역의 학생들이 일제의 폭압에 항거한 작은 사건에 불과하지만 이러한 작은 운동이 시작되어 전국적인 항일운동으로 전개되어 갔습니다. 이것이 가지고 있는 역사적 의의는 바로 시작이라는 점입니다.
이는 불의에 대항하고 민족적 자긍심으로 일깨운 작은 물방울 하나가 큰 파도가 된 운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두려움을 극복하고 그들의 소리를 낸 이 운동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소리를 낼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 시기에 있었던 수많은 일들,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수많은 아픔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은 광주학생 독립운동 기념관의 자료를 참고하였음을 알려드리며 이만 카페 한 그루 문을 닫을 시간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카페 한 그루는 여기서 문을 닫겠습니다.
두 번째 순서, 팀명 윙가르디움레비오사, 프로그램명 예술 견문을 넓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하이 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윙가르디움
아, 레비오사.
레비오사. <laughs> 안녕하세요. 곤지암고등학교 이 학년 윤재경입니다.
김선혜입니다.
김보현입니다.
그럼 작품 설명에 앞서서 저희가 퀴즈를 준비했어요.
아, 맞아. 이거 선혜 씨가 준비한 퀴즈입니다. 예, 선혜 씨가 해리포터를 참 좋아하거든요. 아, 그러면 작품 설명 시작할까요?
예술, 견문을 넓히다.
예술, 견문을 넓히다.
오늘은 유명한 러시아 극작가인 안톤 체홉의 청혼이라는 연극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아, 작품에 대해 설명해 드리자면 노총각 로모프가 노처녀 나탈리아에게 청혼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오해와 반목, 그리고 화해를 통해서 인간들의 아집을 코믹하게 풍자한 단막극입니다.
시간이 부족한 관계로 부득이하게 내용을 각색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각색했느냐? 앞부분을 줄거리 형식으로 요약하고 중간 부분부터 라디오 드라마로 보여드리려고요. 그럼 안톤 체홉의 청혼 지금 시작합니다. 나오는 얼굴, 스테판 스테파니치 추부코프, 지주. 나탈리아 스테파노브나, 그의 딸 이십오 세. 이완 바실레비치 로모프, 지주. 하지만 병적으로 의심이 많다.
심장박동을 앓고 있는 서른다섯 살 노총각 로모프. 로모프는 자신의 안정된 삶을 위해 나탈리아에게 청혼하러 찾아간다. 추부코프는 로모프를 반갑게 맞아주었고 로모프의 청혼에 기뻐하며 자신의 딸 나탈리아를 부르러 간다. 나탈리아는 로모프가 청혼하러 왔다는 사실을 모른 채 응접실에 들어가 로모프와 대화를 시작한다. 이상한 방향으로 흐르는 대화. 서로 집안 사이에 대해 이야기하다 이웃한 목초지 이야기를 꺼내게 된다. 목초지의 소유권을 두고 크게 다투는 로모프와 나탈리아. 계속되는 다툼에 언성이 높아지고 심장박동으로 아파하던 로모프는 결국 응접실을 박차고 나서는데,
로모프는 여전히 목초지가 자기 땅이라고 우기네요. 어, 정말 어이없는 사람이야. 결국 아버지랑도 싸우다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그러고 보니 아버지는 그가 청혼하러 왔다고 했어요. 청혼? 어, 맙소사! 그를 보내면 안 돼요. 아버지, 로모프를 데려와요.
아이고, 심장박동. 다리는 후들거리고 옆구리는 쑤시고.
죄송해요, 이완 바실레비치. 우리가 너무 무례했죠. 전 지금 생각난 건데 그 목초지는 당신 것이었어요.
아, 전 다만 원칙을 말하려 했던 겁니다.
그, 그럼요.
그 땅은 솔직히 제겐 쓸모도 없어요. 다만 원칙이...
그래요, 그래요. 원칙이에요. <laughs> 자, 그럼 우리 다른 얘기예요.
아, 저는 저희 이모님의 할머니가 당신의 아버님의 할아버지네 농부들을 통해서...
예, 예, 예. 알겠어요. 모르겠어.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아, 이제 곧 사냥을 나가시겠네요?
아, 아 네. 아, 꽁사냥이요. 존경하는 나탈리아 스테파노브나? 추수를 끝내고 갈 생각입니다.
아,
아, 아, 차, 들으셨어요? 아, 저한테 불행한 일이 생긴 거. 아, 저의 애견 우가다이가 아, 다리를 접니다.
이런 세상에. 왜 그랬죠?
어, 모르겠어요. 어디 관절이 잘못된 것 같아요. 아니면 다른 개에게 물렸거나. 아, 정말 최고의 개죠. 돈으로 환산해도 말이죠. 제가 미로노프에게 백이십오 루블이나 주고 샀다고요.
어휴, 비싸게 주고 사셨네요, 이완 바실레비치.
아, 전 싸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개는 정말 굉장하다고요.
아빠는 옷가다이를 팔십오 루블 주고 샀는데 우가다이보다 낫잖아요.
네? 오까따이가 우가다이보다 낫다고요?
그럼요.
뭔 말씀이십니까? 어? 어, 우까따이가 우가다이보다 낫다?
물론이죠. 낫죠. 오까따이는 사실 아직 어리지만 다른 개들 틈에 섞어놔도 손색이 없단 말이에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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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죄송합니다만 나탈리아 스테파노브나? 한 가지 잊으신 게 있는데요. 그 녀석은 아래턱이 짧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사냥감을 물어낼 수가 없어요.
짧다니요. 난 처음 듣는 소린데?
아, 자세히 보세요, 자세히. 위보다 아래가 짧잖아요.
당신이 새 봤어요?
아, 그럼요. 아, 물론 그는 물어챌 때까지 쓸모있죠. 하지만 복종시켜보세요. 약간이나 말을 들을까 싶군요.
우리 오까따이의 족보를 말씀드리자면 굵직한 순수 혈통의 자프리아가야와 스탄메스키의 아들이라고요. 대개 무릎 빼고 혈통은 그리 좋지 않아요. 늙고 기형이고 마치 늙은 말 같잖아.
어, 늙었다. 늙었다. 아, 좋아요. 하지만 당신네 옷가따이를 다섯 마리를 준다고 해도 안 바꾸겠어요. 왜냐? 우가다이는 한마디로 개! 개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옷가따이는 어, 참 비교한다는 게 웃기는군. 어느 개장사에게선 살 수 있다고요. 연못이에요. 게다가 싼 값이죠. 싼 값.
당신, 이완 바실레비치, 오늘 정말 이상하게 앉아 계시네요. 목초지가 당신 땅이라고 우기질 않나. 어, 우가다이가 오까따이보다 낫다고 우기질 않나. 하, 전 정말이지 거짓말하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합니다. 당신도 알고 계시잖아요. 오까따이가 백 배는 낫다는 걸요. 그 바보 같은 우까따이보다요. 왜 그런 억지를 쓰시죠?
어, 어, 나탈리아 스테파노브나, 절 지금 장님이나 바보라고 보신다고 저는 보거든요. 우까따이가 아래턱이 짧다는 사실을 인정하세요!
인정 못해요. 틀려요.
짧아요!
틀려요!
왜 소리를 치십니까, 아가씨?
왜 그런 허튼 소리를 하는 거죠? 정말 받아들일 수가 없어. 당신네 우가다이는 총 쏴 죽이는 시기도 지났어요. 그런데 왜 자꾸 우리 우까따이랑 비교를 해요?
제가 응접실에 들어올 때까지 그들은 오까따이와 우가다이 문제로 한참을 다투고 있었죠. 아, 저도 그만 흥분을 참지 못하고 같이 다투었지만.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로모프가 심장박동으로 인해 죽어버린 것입니다.
이 사람 죽었어요. 이완 바실레비치? 이완 바실레비치! 어, 맙소사, 우리가 무슨 짓을 한 거야? 어, 주, 죽었어요. 어, 안 돼. 의사, 아, 의사!
으아! 무슨 일이야 얘야?
죽었어요. 아, 죽었다고요.
누가 죽어? 결국 죽었군. 하나님 아버지, 물, 물, 물 갖고 와봐. 의사, 의사! 마시게. 이런 마시질 않아. 정말 죽었군. 난 정말 불행한 놈이야. 어째서 이마에 총알을 박지 않았지? 어째서 여태껏 칼로 그어버리지 않은 거야? 뭘 기다리고 있지? 칼을 줘! 권총을 줘! 살아난 것 같아. 물을 마시게. 여기.
불꽃이, 안개가... 여기가 어디지?
어서 결혼하게 어서. 내 딸이 승낙했네. 내 딸이 동의했네. 축하하네. 그리고 날 내버려두게.
예? 뭐요? 누구요?
승낙했다고. 알겠어? 키스하게. 그리고 이런 빌어먹을.
살아났어요. 네, 네, 어, 승낙해요.
에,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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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요?
키스해 키스.
어, 어, 와우! 어, 매우 기쁩니다. 이제는 뭘 해야죠? 아, 아, 예, 예, 알겠어요. 에, 가슴, 불꽃, 아, 난 행복합니다. 나탈리아 스테파노브나. 어, 어, 다리가 후들거려.
저, 저 역시도 행복해요.
속이 다 후련하다.
아, 하지만 이건 인정하시죠? 우가다이가 오카다이보다 못하다는 걸요.
아이, 또 뭔 소리입니까? 돈 아죠?
아, 참나, 아, 못하다니까요.
가정의 행복이 시작됐군.
Oh my God!
샴페인을!
났습니다!
못해요. 아, 못해요.
났다고요!
아, 못하다니까요.
Wow, what the...
어우, 이 양팀 모두 뭐 대본이나 연기가 엄청납니다. 열정이 막 넘치네요. 자, 오늘 마지막 곡 블랙핑크의 마지막처럼 흐르고 있는데요. 문자번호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자, 일 번은 평택 진위고등학교 네그루 팀이고요. 이 번은 곤지암고등학교 윙가르디움 레비오사입니다. 뭐 윙디, 곤고, 뭐 평택, 진위, 뭐 네그루 이렇게 뭐 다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샵 공구구구 번 정보 이용료 백 원이 부과되는 문자고요. 여섯 시 삼십 분까지 문자 받겠습니다. 응원하는 팀의 번호를 제대로, 이름을 제대로 적어 보내주세요. 결과는 다음 주에 공개됩니다. 청소년 라디오 방송 자체 제작 오디션 프로그램 하이큐, 연출 소영선, 진행 신채희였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경기도교육청과 함께합니다.